그 다음 십삼 번입니다. 이십오 도 C에서 일정 부피의 용기 속에 일정량의 공기가 들어있다. 이때 온도가 육백이십일 도가 되면은, 어, 압력은 몇 배가 되겠는가? 우리가, 어, 보일 샤를 법칙에서 부피가 일정하기 때문에 피원, 티원은 피투, 티투가 되겠죠. 여기서 T, T는 절대 압력입니다. 아, 절대 온도입니다. 절대 온도. 어, 그래서 절대 온도는 도씨 더하기 이백칠십삼을 해서 계산하면 되겠죠. 그래서 보면은, 예, 전체 세 배가 되겠죠. 그래서, 어, P 나왔고, 그죠? V는 어, 똑같기 때문에 우리가, 어, 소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처음 온도가 이십오 도, 그 다음에 나중 온도가 육백이십일 도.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은, 어, X는, 어, 삼 배, 예, 삼 배가 나왔습니다.